아주 먼 옛날 노동을 좋아하는 130.5님이 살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본격적으로 마을을 만들기 전 주변 지역의 지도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을 예정지 주변에 횃불을 설치해줍니다. 그리고 팻말로 영역 표시를 해줍니다. 그리고 건축 재료들과 식량들을 마을 예정지로 옮깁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마을을 만들어 볼 건데요. 우선 호수변에 석재벽돌을 쌓고 선착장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조약돌 반블록으로 길을 만들어줍니다. 자고로 마을을 예쁘게 만들려면 길부터 잘 만들어야 합니다. 심시티나 시티즈에서 건물을 짓기 전 무조건 길부터 만들잖아요? 그러니 착한 마크 유저들은 마을을 만들기 전 길부터 만들도록 합시다. 제발요. 지붕의 재료로 쓰일 짙은 참나무는 세포님이 제공해 주셨습니다. 건축에 필요한 돌들을 마을에서 자체적으로 수급하기 위해 마을 뒷산에다가 광산도 만들어줍니다.
안녕하세요.
마을 가운데를 가로지르는 수로도 만들어줍니다.
안녕하세요.
겉날개 있으세요?
아니요.
그리고 아낌없이 주시는 세포님은 겉날개와 셜커 상자도 주셨습니다. 그땐 몰랐습니다. 그게 마지막일 줄은.
감사합니다.
나무를 얻기 위해 묘목들을 마을 주변에다 심어줍니다.
안 돼! 죽고 싶지 않아!
아니, 누가 여기다 수직굴을. 진짜 못 찾고 템 다 잃어버릴 뻔했는데 녹화한 거 보고 겨우 찾았습니다. 그러니 착한 마크 멀티 유저들은 수직굴을 파놓고 방치하지 맙시다.